안녕하세요. 국토정보교육원 학습도우미입니다. 오늘은 블렌더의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렌더의 메뉴 전 영역에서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컨트롤 O는 파일 열기, 컨트롤 S는 파일 저장, 컨트롤 N은 새로운 파일, 컨트롤 Z는 실행 취소, Shift 컨트롤 Z는 다시 실행, 컨트롤 Q는 종료하기, 에프 원은 도움말, 에프 투는 이름 바꾸기, 에프 삼은 메뉴를 검색할 때 사용하고 에프 사는 파일을 열고 저장하고 가져오고 내보내게 하는 파일 관련 context 메뉴를 보여줍니다. 에프 구는 최종 수행한 작업이 매개 변수를 표시하여 잘못된 부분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에프 십일은 최종 렌더링 결과를 새로운 render 창에서 보여줍니다. 에프 십이는 현재 프레임을 렌더링합니다. 블렌더에는 메뉴 즐겨찾기 기능이 있는데 각각의 메뉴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 빠른 즐겨찾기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한 메뉴는 알파벳 키를 눌러 작업 중 빠른 접근 방식으로 기능을 호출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바는 메뉴가 있는 최대 화면으로 보기를 toggle합니다. 컨트롤 Alt 스페이스바는 메뉴가 없는 전체 화면으로 보기를 toggle합니다. 컨트롤 Page Up과 컨트롤 Page Down 키는 작업 공간을 좌측에서 우측으로 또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동할 때 사용합니다. 스페이스바는 정상적인 방향으로 애니메이션을 플레이할 때 사용하고 Shift 컨트롤 스페이스바는 반대 방향으로 애니메이션을 플레이할 때 사용합니다. N키는 우측의 sidebar를 toggle합니다. T키는 좌측의 toolbar를 toggle합니다. Shift S는 Snapify 메뉴를 호출하고 X키는 선택한 객체를 삭제할 때 사용하며 삭제 확인 dialog가 나타납니다. Delete 키는 선택한 객체를 확인 dialog 없이 삭제할 때 사용합니다. A키는 전체 object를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 Alt A키는 선택을 해제할 때 사용합니다. 컨트롤 I키는 선택을 반전할 때 사용하고 H키는 선택한 객체를 보이지 않게 숨깁니다. Alt H키는 숨긴 객체를 다시 보이게 하며 Shift R키는 직전에 실행한 명령을 반복 실행하는 기능입니다. W키는 toolbar의 선택 아이콘에 있는 Tweak, 박스 선택, 원 선택, 올가미 선택들을 전환하며 선택할 수 있습니다. B키는 박스 선택 키입니다. 컨트롤 Alt Q는 화면을 사분할하여 Top, Front, Left, User viewport를 동시에 볼 수 있도록 합니다. I키는 선택한 객체를 애니메이션 keyframe에 삽입하는 기능입니다. 오늘은 블렌더에서 사용하는 단축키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